안녕하세요. 주정애 시에 물들다 시낭송가 주정애입니다. 오늘 모처럼 쉬는 날이어서 집에 있는데요. 어, 제가 조금 아파 보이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니 어, 목소리가 좀 안 나오고 좀 목이 따끔따끔해서 병원에 다녀왔거든요. 약 오 일분을 지어왔습니다. 어, 아마도 여름철 에어컨 바람 때문이 아닌가 싶고 또 오늘만 잘 지나면 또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약을 먹으려면 그 밥을 먹어야 되는데요. 오늘 또 남편이 또 일이 있어서 외출을 했고 제가 밥을 차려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어, 밥맛도 없고 지금 뭘 할까 생각하다가 갑자기 계란말이를 하나 만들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계란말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잘 만드시겠지만 초간단으로 하는 계란말이 한번 보여드리고 어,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란말이를 하려고 했는데 냉장고에 계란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그럼 계란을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몸도 안 좋은데 어, 계란말이를 오늘 내가 왜 해야 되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일단 어, 저희 집 근처 아시아마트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는데요. 엘리베이터의 열기가 후끈한 것 같습니다. 어, 밖에 나가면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제가 아시아마트까지 갈 때 쓰러지지 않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밖에 너무 날씨가 덥습니다. 친구가 사준 양산을 쓰고 이제 아시아마트까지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양산을 쓰니까 조금, 어, 그늘이 생기는데요. 지금 이제 가는 길인데 어, 아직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팔월 말경인데 아직 조금 시원해지려면 구월 달이 지나, 팔월 말이 지나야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아시아마트로 가는 길인데요. 친구가 사준, 어, 양산을 쓰고 가니까 조금은 시원한 것 같습니다. 자, 아시아마트까지 가는 길인데 어, 주위의 분들이 제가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 것도 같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뭐 유튜브 많이 하고 이런 브이로그 일상들을 많이 찍으니까. 그런데 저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 모르는 사람들이고 어차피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 아시아마트였습니다. 제가 살 계란을 사고 또 계란을 한 판 사고 다른 부식거리를 사려고 하니까 날씨가 너무 덥고 들고 가기 힘들어서 제가 목표하는, 음, 콩나물 무침, 콩나물 두 개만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고자 하는 콩나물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콩나물 무침은 기가 막히게 무치거든요. 어, 콩나물, 어, 세 개만 사고 계란과 함께 이렇게 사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시아마트를 다녀왔는데요. 어, 오늘 그냥 계란말이만 할까 하다가 저희 특히 콩나물 무침까지 아마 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콩나물 무침을 왜 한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몸이 계속 컨디션이 안 좋고 목도 아프고 감기 기운이 살짝 더 되는, 어, 컨디션인데 <clears throat> 갑자기 목소리가 또 쉬네요. 여러분들께, 어, 간단, 초간단 계란말이, 그냥 초간단 콩나물 무침을 보여드리도록 열정에 불타서 이렇게 시작했는데 날씨가 많이 덥긴 덥습니다. 어, 계란을 일단 여섯 개를 할게요. 여섯 개 정도를 해야지, 어, 조금 모양도 예쁘게 나오고 또, 어, 먹음직스러우니까 여섯 개를 일단 계란을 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식구가 많으면은 뭐 여덟 개, 열 개 이 정도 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혼자 먹을 거기 때문에 여섯 개를 다 못 먹겠지만 일단 만들어 보고 남은 거는 또 나중에 남편이 또 먹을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젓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젓가락을 해야지 이게 좀 다 풀리기도 하니까. 자, 이렇게 계란을 마음껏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 이제 잘 다 풀렸죠? 그러면 일단 소금으로 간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소금을 또 없네. 그래서 잠깐 가져올게요. 자, 소금을 가져왔습니다. 소금이 또 갑자기 많이 들어갈 수 있, 으니까 조금 이렇게, 어, 넣고 소금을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젓어주세요. 자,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파나 양파나 고추, 풋고추 이런 게 들어가면 좋겠죠. 어, 그 미리 준비해 놓은 채소를 가져왔는데요. 어, 당근 조금이랑 그냥 고추는 매운 거 싫어하니까 하나만 넣을게요. 그래, 그리고 대파와 양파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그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서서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 어, 양파는 최대한, 어, 계란말이 들어간 양파는 이게 또 잘 안 구워질 수도 있으니까 약간 다지듯이, 자, 이렇게 좀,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다지듯이 총총총총총총 썰어주고, 음, 계란말이에 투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잘게 썰어주지는 않아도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 안에다 넣고, 이제 다음에 대파, 대파도 이렇게 또 많으면 조금 빼도 돼요. 이거 이 정도 해가지고 이것도 뭐 총총총총 뭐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조금 잘게 썰어도 되고 취향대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조금 다지듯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양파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풋고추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풋고추도 또 씹히는 촉감이 좋고 약간 매운 향이 있으면 약간 더 맛이 계란말이의 풍미를 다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자, 마지막으로 음, 그 다음에 당근을 넣는데 당근도 뭐 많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이거 색깔만 내는 거니까요. 저는 조금만 넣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도 다지듯이 쫑쫑쫑쫑쫑쫑 이렇게 썰어서 음, 썰었죠? 이렇게 다지듯이 썰어주고, 원래 잘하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도 비치니까 조금 긴장이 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일단 실력을 한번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음, 다 넣었죠? 넣고 난 뒤에 계란말이를 이렇게 해서 계란을 해서 그냥 후라이팬에 구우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굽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식용유를 두르고 계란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식용유는 조금 달라붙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여유 있게 조금 넉넉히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불이 조금, 음, 불이 올라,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고 조금 있다가 조금 전에 준비한 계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 아까 했죠. 여섯 개면 사실 저 혼자 먹기는 많은 양이라서 조금만 먹고 또 남편이 먹을 수 있도록 어, 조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거를 급하게 하면 안 돼요. 급한 불에서 하면 안 되고 여유 있게 느긋한 불에서 조금 해야 되거든요. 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어, 조금 불을 줄이고 어, 계란이 어, 익어가는 동안 <clears throat> 제가 시 한 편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파, 아프고 또 집에 혼자 있으니까 조금 외로운 생각도 들고 해서 제가 오늘 마련한 시는 어, 정호승 시인의 수선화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호승 시인은 소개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따로 소개를 하지 않습니다. 어, 출생이 경남 하동인 것만 말씀을 드리고 저의 고향은 하동입니다. 그럼 낭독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선화에게. 자, 계란이 또 타면 안 되니까 빨리 읽도록 할게요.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다.
갈대숲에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자, 계란이 계속 익어가는 관계로 빨리 마무리를 하려고, 자, 목소리도 많이 버벅거리고 했는데, 자, 이해해 주시고 계란말이에 이제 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 지금 딱 잘 되는데, 어, 불 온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아가면서, 아, 조금 오늘 예쁘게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식용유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식용유를 조금만 더 붓고, 자, 됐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조금 여유가 있으셨으면 시낭송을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여기서 만족하고, 자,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자, 불 온도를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어, 이게 너무 급하게 하면은 또 계란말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오늘은 어, 실력을 보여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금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뭐 계란이 모양보다는 맛이 있으면 되죠. 계란은 맛이 없, 없을 수가 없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 것 중에 하나가 계란말이입니다. 계란으로 하는 요리는 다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자, 일단 마음이 급하니까 이쁘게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맛있는 계란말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계란이 지금 계속 익고 있는데요. 어, 여섯 개, 계란 여섯 개를 지금 했는데 조금 뭐, 이게 프라이팬 크기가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이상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그렇게 이쁘게는 되지 않았는데 맛으로 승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걸 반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을 또 만들어 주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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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으로 해서. 자, 오늘은 계란말이가 생각보다 모양은 이쁘게 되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중간에 시낭송이 들어가는 관계로, 자, 어쨌든 맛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또 이렇게 해서 또, 음, 이렇게 후라이팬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되었는데요. 모양은 이쁘게 안 났지만 아주 먹음시, 먹음직스러운 계란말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 저는 또 도마에 이걸 썰지 않고 이제 계란 구우면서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또 뭐 뜨겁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바로 즉석에서 먹을 수 있게 조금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이렇게 썰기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쁘진 않지만 자, 맛으로 승부하는 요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제가 프라이팬에 한번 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불을 이제 꺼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올리고, 자, 모양은 이쁘진 않지만 아주 맛있는 계란말이가 되었습니다. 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죠? 자, 이렇게 해서 음, 따로 도마에 칼을 썰지 않고 즉석에서 바로 이렇게 커팅을 해서 이렇게 먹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계란말이를 하나 완성을 했고요. 이제 콩나물 무침을, 어, 보여드릴 텐데, 자, 콩나물 무침까지, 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계란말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자, 그럼 또 콩나물로 도전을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은 데쳐왔습니다. 지인이 선물해준 참기름을 듬뿍 넣고 고춧가루, 국간장, 깨소금, 소금. 소금은 꽃소금으로 넣어주세요. 어, 몇십 년 주부 생활 하다 보니 대충만 넣어줘도 간이 딱 맞습니다. 제가 한 음식 중에 몇십 년 동안 거의 식탁에 빠지지 않는 것이 콩나물 무침인데요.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기도 합니다. 눈대중으로 대충 해도 항상 맛이 똑같습니다. 콩나물을 양념이 잘 배일 수 있게 쪼무락쪼무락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이렇게 식탁이 준비되었습니다. 오늘 반찬 계란말이, 그 다음에 콩나물 무침, 그리고 친구가, 어, 줘, 줬던 오이지, 오이지, 그리고 열무김치, 그리고 콩나물국인데요. 오늘 콩나물 무침에서 나온 국도 같이 이렇게 해서 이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컨디션이 안 좋은 가운데 반찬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음식을 먹고 또 약도 먹고 다시 건강함을 회복해서 또 내일은 활기차게 또 움직이는 주정애 시에 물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반갑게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